하버드 대학교의 두 정치학자 스티븐 레비츠키와 데니얼 지블릿이 쓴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보면서 이 책의 핵심 내용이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행태가 유사하지 않은가, 섬뜩할 정도의 독재적인 방식으로 닮아가고 있지 않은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 책에서 주장하는 핵심적인 내용, 즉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 하는 것은 과거 그야말로 탱크를 앞세우고 총칼을 앞세운 그러한 형태의 민주주의의 무너짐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민주주의는 선거라는 제도를 통해서 외견상 합법적으로 권력을 잡은 정치인에 의해서, 그리고 소위 법의 테두리 안에서 아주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질식사 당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독재자는 법을 폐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법을 자신들의 무기로 활용합니다. 22대 국회가 그동안 합의 없이 통과된 많은 법이 이렇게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도구로 전락할 수도 있고, 사실 많은 부분이 민주주의의 파괴의 도구로 전락하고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들은 의회의 다수 의석을 이용해 사법부를 무력화시키고 반대 세력을 탄압하며 언론의 재갈을 물리는 법안들을 합법적으로 통과시킵니다. 국민들은 민주주의가 질식해 죽어가는 과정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다수가 소수를 민주주의라는 원칙의 하에서 질식시키지 않고 올바른 민주주의로 가기 위해서 나아가야 하는지 이 책은 두 가지 규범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바로 상호 관용과 제도적 자제입니다. 상호 관용이란 나의 정치적 경쟁자를 국가의 적으로 규정하지 않고 그들의 존재 자체와 통치할 권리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치열하게 싸우더라도 그들이 국가의 존립을 위협하는 반역자가 아니라 애국적인 경쟁자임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둘째, 제도적 자제. 이것은 법적으로 주어진 권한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극한까지 밀어붙이지 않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의회 다수당이 마음만 먹으면 모든 법안을 단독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마치 이 책은 22대 대한민국의 국회를 미리 예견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명확하게 지금의 현실을 쓰고 있습니다.